전시가 열리고 있는 갤러리 카페 이츠룸입니다. 한겨울인데도 실내 분위기가 아주 화사합니다. 공간 분위기를 이렇게 연출하는 걸 실내 장식 예술이라고 하는데요. 꽃과 사람이 하나가 된다는 의미에서 화합이라는 타이틀의 전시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분이 공간 장식 예술가 장애진 작가인데요.
우리가 작업을 하다 보면
전국을 무대로 공간 장식 예술을 보급하는 데 힘을 쏟고 있습니다.
단순하게 예술하고. 음, 맞아. 제가 이제 전국을 다니면서 이제 공간을 보게 되면 왜 사람들이 어떤 공간에 이런 꽃장식을 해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저에게 주어진 능력이 딱 한 가지 정말 조금 저는 기적이라고 생각하는 게, 어떤 공간을 보게 되면 아, 이 느낌의 공간이 어, 어떤 꽃을 느낌에 어떤 색감을 꽃을 피워야겠다는 게 한 거의 일, 이 초 만에 떠올라요.
공간 연출은 물론이고 꽃을 만드는 것까지 직접 하고 있는데요. 작가는 최근 들어서 버려지는 현수막을 이용한 작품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어떤가요? 아주 그럴듯하지 않나요?
새로운 소재로 예쁜 꽃을 피울 수도 있지만 의미 있는 또 가치 있는 일에 조금 더 어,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이런 꽃들도 사랑해 줄 수 있는 의미 있는 게 좀 멀리 좀 퍼졌으면 좋겠다. 예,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하면서 작품을 했던 것 같아요.
이 작품은 전국체전에서 사용된 현수막을 무궁화로 표현한 것인데요. 각 시도의 이름을 강조해 대한민국을 상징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작업을 하다 보면 잘못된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얘가 어쩔 수 없이 폐기가 된 거예요.
야, 얘, 얘 운명도 대단하다.
그래서 그쵸. 근데 보는 순간 저는 폐기되고 뭐 걔를 계속 쳐다보고 있었거든요. 보는 순간 아, 이거 대한민국 우리나라 무궁화 꽃을 피워야겠다.
야,
십칠 개 도시가 다 모여있는데 화합이 너무 좋아. 화합으로 하자. 그러고 한 거죠.
얘 현수막은 진짜 똑같은 현수막이라도 맞죠? 쓰레기통에 버려지는 게 있고 이렇게 진짜 쓰여가지고
맞죠. 다시 이렇게 태어나기도 하고. 보통 이렇게 행, 맞죠.
사람하고 똑같네.
행사 끝나면 다들 찢어서 버리거든요. 이 현수막을.
그렇죠. 보통 예술 작품을 봤을 때 아름답다 아니면 뭐 가치가 있다 아니면 좋다라는 어떤 평가가 있는데, 저는 이것을 보면서 저희 컨셉이 한 사람의 인생이 작품이 되는 공간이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인생의 작품이 되고 가치가 있듯이 모든 물건과 우리가 모든 대하는 모든 것들이 가치가 있을 수 있고 이렇게 재활용될 수 있다라는 그런 데서 아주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서 이것을 이쁘다 안 이쁘다라는 어떤 기준보다는 아, 이렇게도 활용이 되고 이렇게도 바라볼 수 있구라는, 있구나라는 어떤 관점의 변화를 모든 사람들이 느낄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아주 좋은 작품이 되지 않을까라고.
업사이클링이라는 거는 정말 여러 소재로 꽃을 피울 수 있잖아요. 지금 제가 또 다른 작업을 하고 있는데 그것 또한 그 남아있는 그런 원단이나 자재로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거든요. 여러 방면의 활용도가 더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는 제 꽃의 디피가 자연에서 꽃을 떠갖고 이렇게 여기 갖다 놓은 느낌을 항상 연출하고 싶어요. 그래서 어 항상 이렇게 어우러진다? 예, 어우러진다는 그 느낌 하나, 꽃과 자연과 사람이 하나, 이런 것을 공간에다 담아보고 싶은 게 앞으로 저의 목표고, 어느 공간이든 어떤 자리에든 제 이 느낌을 이렇게 크게 펼쳐보고 싶은 것도 앞으로의 제 바람입니다.
기존 현수막으로 뭐 에코백을 한다든지 뭐 현수막으로 장식품을 한다고는 하는데, 사실 현수막 자체가 그렇게 좋은 물건이 아니기 때문에 사람의 몸에 닿았을 때 그렇게 좋지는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바라보는 꽃으로 생각을 한다면, 아, 뭔가 어떤 장식품이라기보다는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다는 기회를 사람들한테 알려주는 것만으로도, 아, 나도 한번 해볼까라는 시도? 그것만으로도 좋은 작품이 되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폐현수막으로 새로운 공간 장식 예술을 선보이는 장애진 작가의 업사이클링전은 내년 일월 십일일까지 갤러리 카페 이츠룸에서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